이게 되네.
오, 잡초 풀 뜯어먹을 뻔.
예.
요.
와, 이게 되네.
그렇게 황마 튕기고. 나 2명 따로 구하고.
에이. <laughs> 에이, 설마.
여러분, 이거 너무 궁이나 이런 거 뜨지 말랬나? 이거 최대한 조심해야 했나?
이거 6명이라서 시공으로 막 수정 도배하지 않는 이상 안 그럴 거예요.
시공하지 마세요, 여러분.
물론 12명이면은 진짜 시공공 한 3명 있으면 노트북은 튕기더라고.
아홉은 운명이 어떻게 엮여 있는지 볼 수 있다.
야, 미어 터졌어, 미친.
눈을 떠라.
야!
그들에게 배울 것이 많다.
이봐, 우린 그저 그들이 빛과 어둠에 대해 무슨 말을 하는지 보러 온 거야. 속속들이. 알겠어?
빛과 어둠 이미 태양계에서 만난 적이 있다. 이번엔 결과가 바뀔 수 있을지도 모른다.
레이드도 뭐 전멸해도 튕기는 사람은 딱히 없어. 그냥 자기 컴퓨터 사양에 안 좋아서 튕기면 그거는 뭐
여기서 이제 낙오된 사람 I'm so sorry but I love you. 알자 딱갈센. 뭐 어쩔 수 없죠. 근데 우리 벌써 끝났는데? <laughs> 자, 비둘기 그냥 일로 와. <laughs>
그렇죠.
와, 편하다.
그냥 해줄게.
어머, 이거 몹인 줄 알았네.
깜짝 놀랐어.
어우, 헷갈려.
그거 먹지 마요. 그거 먹지 마요. 아이고.
저 정신이 없어서 <laughs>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되는 거죠? 28인 딥송? 아니, 친구가. 그 뭐야.
아, 뭐야.
빛 남았네, 빛. 빛 하면 됩니다, 빛. 모노님이 하신답니다. 빛 모노 주세요.
아니,
발로란트는 핵이 더 많겠구나. 핵 잡다가 오히려 그 프로그램 때문에 문제 생긴 걸로 알아.
나 이거
아, 그러면 6, 3, 4, 24. 헐, 화력팀 5개로 갔다고? 근데 그거 컴퓨터, 아니, 서버가.
서버가 진짜
<laughs> 아, 그러면 태반이라니요. 이것이 그림자 분신술 모르십니까?
30년 되니까 12명이 쳐서 서방으로.
어? 99, 99 수상한데? 그래픽 망하면은 튕긴대.
어디까지 가? <laughs>
느려.
노래가 왜 이렇게 느려? 시작하세요.
예.
스텔라 또 죽여. 자, 여기 빛, 빛, 빛. 아! 여기 빛, 빛, 빛. 자, 빛 합니다. 빛.
사세요.
아! 자, 어둠, 어둠 팔아요. 떠리, 떠리, 떠리. 빛, 빛. 어둠, 어둠. 저기도 어둠. 자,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니다. 아, 이것이 빛이냐 어둠이냐 그것이 궁금하다. 합니다. 떠리, 떠리. 에임 따위 신경 안 씁니다.
어, 왜 빛이?
그러게. 다음 뭐가 필요하지? 빛이 필요한데? 빛 어둠 둘 다? 빛, 빛, 빛. 자, 빛 사세요, 빛. 엄마, 이거 내가 먹어버렸네? 내가 먹지. 빛 하나만 더 주셔. 뭐야, 빛 어디 갔어? 나 3개 먹었는데?
스텔라가 하나 먹었어. <laughs>
야, 내가 정신없어. 오케이, 딜 준비. 딜. 아, 이거 불쌍해. 야, <laughs> 진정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거 6명이서 하다가 낑겨 죽는 거 아니야?
막겜이 목소리 안 들리네, 잠깐만.
6명이서 하다가 낑겨 죽는 거 아니야?
에이, 설마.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6명 다 타야 되나요, 설마?
당연하지.
야, 비둘기 일로 와. 미쳤나봐, 이거.
간다.
게임이 미쳤어요.
상자 먹읍시다.
보상, 저 보너스 상자에서 다 튕길 것 같은데, 이거.
한 명씩, 자, 라인업. 라인업. 견학 온 거 같네. 아, 선착순으로 드세요. 나 여기 낑긴 적 있는데. 얘 죽이면 되지 않을까? 우리 많은데? 와, 나 얘 죽인 거 처음이네.
이거 못 나간다. 두 명이 나가야 돼, 먼저.
야! 천천히 해, 천천히!
여기 자리가 없어요.
선착순!
사람이 들어올 자리가 없어.
자, 먹은 사람 나오고요. 3명 들어가지 말고 천천히 와, 천천히. 예.
전화기인데?
오케이.
나 꼈다. 아, 이거 나 낀 적 있지.
예, 견학하러 오는
어? 몰랐네. 아, 나도 꼈어! 어?
우리 둘이서 뭐하지?
아, 이거 혼자 해야겠다. 이분 꼈어요. 아, 내가 꼈잖아, 이제는! <laughs> 잠깐만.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아니, 몇 명이 죽는 거야 지금?
아, 내가 꼈잖아! 잠깐만. 아, 판이 없잖아. 나 지금 1번 무기 있다. 오케이. 아, 세상에.
끝.
감사합니다. 어? 뭐가 끝난 거지?
문이 열렸어.
<laughs> 아, 감사합니다. 어. <laughs> 무슨 일 있던 것 같아.
오, 겁나 빨라.
아, 그치. 상국도 좋지, 참. 어려. 28인 딥스톤이요? 그거 일단, 근데 그거 5팀이 다 맞아야 되는 거잖아. 시간 엄청 걸릴 것 같은데?
화력팀 궤도에 모이는 게 최대 12명이라서 12명까지.
아. 자, 이거 알잘 딱갈생 갑니다잉.
하나, 둘, 셋.
아!
이거 어떡하냐? 와, 빛이에요, 빛. 여러분, 빛입니다. 빛, 빛.
나 저녁 빨리 못 먹어.
황마만 먹어, 황마만. <laughs>
아, 아니야, 늦었어. 나만 먹으라고?
안 늦었어, 안 늦었어.
그러면,
아.
이렇게도
<laughs>
어디, 어디, 어디? 방금,
오, 괜찮아.
아, 괜찮나? <laughs> 금방 돼. 너무 빨리 없어진다, 얘.
우리 이거 다 한 개씩 먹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설마요.
근데 그런 게 실제로 일어났어.
여기 있네. 머스. 자, 타세요. 모노님 타세요.
색깔이. 야, 여기 좁아. 어떡해.
어,
아, 아무거나?
자, 다음 거 뭐요? 아무거나? 빛 나왔네요. 모노님 빛 드셨어요. 빛 먹읍시다, 빛. 왜 빛, 빛, 빛 또? 호, 호, 호. 오케이. 자, 가운데로. 자, 가운데로.
좁아.
옆에 지금 땀 냄새 나거든요? 좀 치워주실래요? 어디 보자.
빛.
빛, 빛. 엑소거든요? 엑소는 뭐 땀 안 나나요? 기름 냄새 나겠지. 떼낀 기름 냄새. 아니, 근데 궁이 너무 쓸 데가 없는데? 그냥 뭐, 잡몹 처리?
비둘기가 먹었어.
비둘기가 먹었답니다. 비둘기 뭐 먹었어? 벌써 했네? <laughs> 이거 합류하는 쪽이 6명이면 9명 된다고? 미친놈이네.
검은색.
6명도 미어 터졌는데. 검은색. 비둘기가 다 먹어. 비둘기 먹어. <laughs> 아, 선글라스! 그러게. 정신이 다른 의미로 없다 그래. 저 가운데.
아, 또 반대야.
아, 또 아무거나야?
다 검은색, 다 검은색.
다 검은색. 검은색, 검은색. 아니, 나 이거 어디를 다 죽어있어, 가면은. 잡몹 소리나 하자, 야. 자, 이동. 몇 배 빠른겨? 자, 빛. 빛, 빛. 아! 누구야? 나 밀은 사람 누구야? 나와. 살았다. 몰라, 몰라. 지금 북적북적해서 알아서 튕긴 것 같은데.
젠
아니, 이거 어둠 나왔는데? 빛이요, 빛, 빛.
오른쪽에 빛.
빛 저기 먹은 사람 있어? 언제 됐대? 안 됐는데? 모노가 다 먹고.
멋이요. <laughs>
됐어, 됐어, 다 했어.
여기 한 명 떨. <laughs>
비둘기 수준하고는 내가 날지 못하니까 떨어지지 말랬지. 오! 어둠. 아니, 가면 죽어. 잠깐만. 어둠이어야 돼, 어둠. 누가 내 몸에 무전구 붙였는가? 장난하는가?
아,
이런, 이런. 이렇게 보자. 아, 여기니까 좀 상황이 보이네. 어머? 밀려난, 아! 준비됐어. 자, 다음.
라스트인가 드디어.
몰라, 기억도 안 나. 레이드는 되게 복잡하겠는데?
레이드는 그냥 난장판.
<laughs>
난장판.
오케이, 레이싱이다.
이거 진짜네? 레이싱이네?
와, 카트라이더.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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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라, 빠라라, 빠라라라, 따. 고스 1트? 과연. 얘들아! <laughs> 천천히 좀 해. 아니요, 이거 버그예요. 6인 던전은. 정신이 하나도 없구만, 하나도 없어. 천충 쓰면 대박이겠네. 아! <laughs> 미치겠네.
상황?
저 워록.
살아있다.
아, 내 망토 왜 이래.
망토 수준. 오. 아, 나 이거 자신 없는데. 이거 그냥 아니야. 상자 먹을 거야.
구정 맞고 딜 진짜 편하겠는데?
구정 진짜 편해.
그러니까.
어제 구정 갔는데 3렘 튀어나오는 거에 5명 죽었어.
헐.
그리고 나중에 코인 얻던 거에
아, 코인은 한정적이니까 어쨌든. 아, 아닌데?
코인
어, 그러네.
거기서 5명 다 부활시켜가지고.
네, 안 주죠? 어머, 나 왜 이래. 네, 6인 예언입니다, 현재. 잘 가시게.
뿅.
어? 와, 사람.
와, 시공으로 막네.
아, 저걸 또 뚫고 가네, 미친.
상만이 살려줘요. 나 살려줘.
어디 있어요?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아, 안 돼. 수고.
아!
막겜님 응원한대요.
뭘요?
몰라요. 님의 팀즈 인생?
아,
어.
<laughs> 당신의 팀즈 인생?
감사합니다.
<laughs>
어.
6인 레이드 같은 예언 어떠십니까? 일단 확실히 빠르네. 정신없어.
아, 반대.
죽이면 안 돼. 죽이면 안 돼.
누굴 죽여, 누굴 죽여.
아, 진짜 이거 유치원생들도 아니고 정말.
먹자.
오케이, 먹읍시다. 여러분 오세요.
어, 검투리.
고구마 안 먹어? 여왕님 언제 푸냐 진짜.
아니요.
아, 하긴.
오룰룰룰룰룰. 황마님 이뻐지면 풀 영원히 안 푸는 걸 그렇게 말하시네. 오!
나 죽어.
괜찮아, 이거 그냥 소환시킬 거니까. 자, 10초 안에 안 오면 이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0, 9, 8, 7, 6, 5, 4, 3, 2, 1.
달려, 달려, 달려. 도착, 세이프, 세이프.
저걸 먹네.
이거 알아서 잘해. 먹고 싶은 대로 하고. 어우, 야, 잠깐만. 어디가 어디냐. 내가 해야지.
가파들 못 하면
그냥 공 하면 끝나지 않을까? 내 거야, 내 거야. 아, 내 건데.
그
내 거야.
아니, 아무도
아,
아, 내 거야.
안 돼. 어디 죽어?
어둠 남았어, 어둠. 야, 여기 몇 개나 들고 있는 거야. 어둠 아니고 죽겠네, 씨.
아, 왜 해제 안 돼? 아,
어둠.
왜 또 말했어.
다 빛만 했어. 나 어둠 먹는다? 나 어둠이어야 돼.
여기 어둠, 여기 어둠, 여기 어둠, 여기 어둠,
뭐야, 나 4개야.
바닥에 있어, 바닥에.
여기 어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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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운데로.
알게. 가십성. 나 우리 알아서 그냥 나 궁 써야지.
그건 뭔데?
저 지오맥이요. <laughs> 잠깐만.
뭐야.
야! 미쳤나.
아씨, 뭐야. 어디가.
우와, 씨. 오!
피가. <laughs> 잘 가시게.
막타.
<laughs>
아, 네.
좀 많이 불쌍한데?
대답은 끝났다.
와.
너희는 살아남았다.
자, 다들 사진 한 방 찍읍시다. 아홉 앞에서.
잘했다.
사제 앞에서.
그렇다면 이 현실의 위험을 알고 있다는 거군.
예, 나 황마 쪽. 이렇게 딱 보고.
그런데도 그 쥐새끼가 수호자를 위험한 협곡으로 이끌게 했고, 예전의 당신이었다면 일이 이 지경이 되게 하진 않았을 텐데.
HUD 끄고. 뭐야, 누가 껐어? 아, 누가 나갔어. 아니구나.
오리는 이제 없다.
아, 이거 좀 앞으로 가야겠는데?
그게 사실이라면 아홉에게 이 말을 전해주면 좋겠군.
잠시만요. 일로 오세요, 여러분.
무슨 말이지?
아니, 왼쪽으로 한 명 더 가줄래?
도망쳐.
반대쪽? 반대, 오른쪽? 님들의 오른쪽 한 명? 내 화면을 봐. 조금 이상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 아니야. 대각선이야. 여러분, 대각선 안 돼요. 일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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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초주 좀 뒤로 가. 초주, 뒤로, 뒤로, 뒤로. 오케이.
어, 뭐야.
그렇지, 그렇지. 잘못 눌렀다.
엥?
됐나? 님들 거기 계세요. 제가 사진 좀 한 방 찍어드리게.
아,
이거 사진 찍기 딱 좋은 게,
오케이.
아, 셀카. 셀카로 누가 나 좀 밀어줘.
끝났죠?
잠깐만, 4, 3초, 2초, 1초, 1.
어? 미안. <laughs> 와! 이거 봐.
<laughs>